조동연 더불어민주당 상임 선대위원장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조동연은 1982년 1월 16일 대한민국의 군인 출신 대학 교수입니다. 국적은 대한민국, 거주지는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학력은 육군사관학교, 경희대학교 평화복지대학원, 하버드대학교 케네디 스쿨, 경력 대한민국 육군 소령, 서경대학교 군사학과 조교수, 자녀는 일남 일녀, 군복무, 육군 정보병과 소령 예비역, 종교는 장로교, 개신교, 생애는 뭐 중학교 시절부터 사업 실패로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사했어요. 그리고 뭐 지금 논란이 많은데 지금 뭐 손예자 출산해갖고 이혼해갖고 육사 한해 선배 남편하고 살다가 딸이 한 명 있었는데 아들이 다른 데서 이제 나와서 호적에 올려갖고 DNA 검사를 해가지고 친자 소송에서 자기 아들이 아닌 것이 밝혀져 갖고 이혼을 하고 교회 목사하고 또 살다가 이혼하고 그 아들이 누구 아들인가 지금 뭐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지금 각종 뉴스에서 뭐 검색어 1위를 하고 있는데 아들이 뭐 그 차영구 별세계요. 삼성 장군 아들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퀄컴 코리아 부사장이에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때 정책 보좌관이었고, 그런데 오늘 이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다음 시간에 이 논란 누구 아들인가 이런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용석 그 변호사가 폭로하면서 지금 뭐 당분간 이분이 제일 그 검색 그 1위가 될 것 같습니다. 닭띠예요. 40세. 신유연, 신축월, 기해일, 경오시입니다. 신은 제가 예지했습니다. 오시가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하니까. 대운수는 6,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신의 대운입니다. 계해일주가 축을에 태어났어요. 겨울에. 기토는 작은 흙이에요. 그래서 이거 믿을 신인데 이제 뭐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고 종교심이 강합니다. 토라는 성격은.
그리고 뭐 격국이 이제 축중에 신금이 투간되었어요. 그래서 식신격인데 뭐 학계나 교육계 이렇게 해가지고 뭐 군에서 일찍 나와서 뭐 그 군에서 일찍 뭐 소령에 뭐 이런 전역을 했는데 중령도 안 되고 대령도 안 되고 한 것은 그 혼외자를 임신해서 그런 논란이 있어서 일찍 전역한 것 같습니다. 진급이 안 돼서 전역했고, 뭐 이 식신격은 먹을 복이 많고 뭐 직업으로는 요리업, 뭐 학계, 교육계 계통, 뭐 봉급생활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비견이 일지가, 그럼 뭐 친구 동료 간에 이제 이별 분리가 있고, 비견이 묘지니까 이제 형제간에 일찍 사망하는 형제간이 있는 사주요. 그리고 뭐 사주에 토가 두 개고 내 자식을 나타내 금이 이게 네 개입니다. 일찍 뭐 시지를 떠나면 세 개인데 식신이 세 개다. 이러면은 남편이 인연이 잘 안 되는 사주예요. 여자 사주에 식신상관이 많으면 남편이 편관인데 남편이 도르지가 못해요. 내 자식이 남편을 극합니다. 그래서 뭐 이 사주는 남편하고도 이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식신이 이렇게 강하니까 뭐 먹을 복이 많은 사주죠. 그리고 일지가 이제 역마예요. 이 역마가 정재, 이제 정재예요. 내 남편은 좀 알뜰한 남편인데 역마니까 이 사주는 애인하고 야반 도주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역마가 고신이라 해가지고. 그래서 뭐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 남편 모르게 그냥 애인을 가지고 그 남편을 아들을 놓고 또 결혼해가지고 이혼하고 또 다른 남자하고 사귀고 섹스하고, 지금은 이재명한테 붙은 겁니다. 차영구를 이제 버리고 도망오고, 그리고 또 몇 년 있다가 또 뭐 또 역마운이 오면은, 지금 이 달이 역마달이에요. 항상 11월 달 되면은 이 도망가는 거예요. 이 사주는 11월 달이나 여름에 또 5월 달에 11월 달에 야반 도주할 가능성이 많아요. 애인하고. 그리고 옷이 같으면 걸록도 하니까 양귀비입니다. 얼굴은 미인이고 13세 전후로 집안이 망해요. 그래 옷이가 맞아요. 근데 학자나 의사 이런 데 적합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학계 계통에 굉장히 뛰어날 수가 있고, 뭐 사주는 사유추 삼합 있고 역마가 있고 도화가 있고 이래서 얼굴은 미인이다. 겨울에 태어나고 뭐 식신상관이 강하니까 뭐 일단은 편인이 이제 화가 용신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사주 저거는 뭐 토가 2개, 금이 4개, 수가 하나, 목이 없어요. 목. 남편성이 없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남편이 없는 사주예요. 그리고 결혼을 해도 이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야반 도주하는 거예요. 항상 남자성이 강하고 식신이 강하니까 남편이 도로지를 못하고 또 도로면은 야반 도주합니다. 다른 남자하고. 그리고 계속 남자를 바꾸는 사주예요. 보니까. 그래서 뭐 반 꽃뱀이에요. 꽃뱀. 꽃뱀. 코브라예요. 코브라. <laughs> 이재명이 지금 큰일 났습니다. <laughs> 꽃뱀인데 물려가지고 코브라한테 물린 거예요. 자, 그래서 뭐 겨울이니까 일단 그 뭐 목이 없으니까 목이 들어오면 좋아요. 관록인데 그 이 사주에 남편이 없는 사주에 대운이 45세까지 목대운이 왔어요. 초년부터 남편이 도운 거야. 그 사주에 없는 나무가 관록이 초년부터 도운 거예요. 그래 운세가 좋은 겁니다. 본인도 뭐 크게 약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 사주에 나무가 없는데 나무가 대운에 도왔다. 지금은 40세인데 지금 편관대운이 왔습니다. 편관은 갑자기 권력 자리가 명예가 생기는 거예요. 권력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지금 을사대운인데 편관 벼슬을 합니다. 권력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에서 넘버3 이재명, 송영길, 조동연 넘버3가 여자로서는 제일 높아요. 뭐 추미애나 박영선이보다 더 높아. <laughs> 계급이 하루아침에 편관대운이 온 거야. 그래서 이 편관은 갑자기 걸려 있어요. 편관이 식신이 있으니까 편관이 도와도 얼마든지 괜찮아요. 편관은 안 좋은 뭐 7살이지만은 식신이 워낙 강하니까 편관이 도와도 다 제사를 시킵니다. 근데 뭐 이게 남자가 도와도 붙어 있지를 못해. 그럼 또 다른 남자 찾아 야반 도주할 가능성이 있어요. 내년 5월 달에, 양력 5월 달에, 내년 5월 달에 야반 도주합니다. 언제도 또 내년 2월 달 또 붙어갖고 어디 갈 수 있고 2월 달, 2월 달, 3월 달, 내년에 2월 달 튀겠네. 근데 이분이 내년 운세가 그렇게 좋다니까. 내년에 정재정관이에요. 내년에 남자가 도와. 내년 2월 달에 남자가 도옵니다. 그 남자고 도망가.
내년 2월 4일에 남자가 도오는데 내년 2월 4일에 이분이 정재 정관이에요. 큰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 이분이 윤석열 후보로 오는가. <laughs> 하여튼 내년에 벼슬 합니다. 내년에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이분이. 그 대운 또 이제 관록 대운이다. 편관 정인 대운인데 역마예요. 도망간다니까 이분이. 45세까지 이분이 도망갈 거예요 또. 밀부하고 도망갑니다. 역마니까. 41세부터 많이 돌아다니는데 지금 또 하여튼 2월 달에 내년에 남자가 또 와요. 남자가 또 와요. 어디 간다. 내년 운세는 뭐 굉장히 좋고 이 대운 또 편관 정인이니까 36세부터 45세 지금 40세인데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일 팔자예요. 큰일 할 팔자야. 이 대운이 굉장히 좋다. 대운은 뭐 1세부터 15세 임인 대운은 정재 정관이니까 굉장히 처음부터 출세한 거예요. 이 사주가. 어릴 때부터 출세했다. 16세 계모 대운도 편재 편관이니까 어릴 때부터 일찍 재물도 도고 관록이 도왔어. 25세까지 크게 관록과 재물이 도왔다. 26세 갑진 대운도 정관, 급제, 신앙하고 정관이니까 큰 벼슬을 하는 거예요. 이 사주가 사주는 크게 뭐 나쁘지도 않고 보통인데 하여튼 간에 뭐 애인하고 야반 도주하는 사주예요. 그런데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 목이 없는데 남자가 없는데 남자가 도운 겁니다. 남자가 40세까지 도왔어. 그리고 이 대운이 그 45세까지 굉장히 대기를 해요. 그 역만대 또 남자하고 야반 도주해요. 이 사주. 지금 야반 도주해가지고 이달에 야반 도주해가지고 왔어. 이재명이 때. 그럼 2월 달에 또 진짜 내 남편 만나, 자, 내년에는 이분이 결혼할 가능성이 있어요. 결혼. 내년에 이분이 결혼합니다. 결혼할 가능성이 있고 남자를 만나요. 41세 이미 내년에 정재, 정관이에요. 굉장히 좋아. 재물도 생기고 명예의 권위가 되기라고. 이 점이 단성되는 거 아니야 또. 자, 41세 때는 편재, 계모연에는 편재, 편관 대기를 합니다. 자, 43세 때는 좀 안 좋아요. 이제 원진살 다타. 그래 하여튼 41세, 42세 굉장히 대기를 하다. 이 사주는 이제 나무가 없으니까 뭐 토가 신약하지 않아요. 월지를 등해요. 식신이 강하니까 나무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재간을 씁니다. 재간을 재물과 관록을 쓸 수 있는데 옷이니까. 그래서 뭐 물과 나무를 쓸 수 있어요. 제일 필요한 건 나무인데 나무는 숫자는 38, 동쪽 파란색, 봄에 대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기역이 대기를 하고 물도 도와줘서 이 사주는 물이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물은 숫자는 16 검정색 겨울 북쪽 미음 비읍이 되기는 한 사주예요. 사주는 이렇게 보면 뭐 안 좋을 것 같아도 대운이 받쳐주니까 굉장히 대기하다. 하도 도와도 겨울이니까 하가 도우면 괜찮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대운이 하대운이 65세까지 도와서 그게 대기를 하다. 겨울이니까 하가 오히려 뭐 약간 신양한 느낌이 있으니까 하가 도와도 괜찮아요. 목화, 하가 도와도 좋으니까 목화 대운이 65세까지 도왔다. 그래서 65세까지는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원래 뭐 11월달 기해월은 비견 정재니까 재물이 도웁니다. 이 사주는 겨울에 재물이 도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달에 역마니까 애인하고 야반 도주해가지고 이재명이 도운 거예요. 이재명하고 야반 도주에 붙은 겁니다. 그리고 12월달 경자월은 상관 편재 도화대운이요. 12월달에 인기가 더 많아져. 재물도 큰 재물도 생기고. 그리고 1월달 신축월은 보통입니다. 비견 식신이가 이 원래는 운세는 보통이에요. 실은 식신이 많은데 식신이 좋으니까 금이 안 좋은 사주예요. 하나 목화가 되긴 한 사주입니다. 재물이 있는 사주고 공망은 진사 공망은 없고 뭐 자신이 천억인데 자신도 없고 일단은 뭐 닭띠니까 고신이 있어. 뭐 가부팔자는 아닌데 애인하고 야반도주하는 사주다. 그게 패트예요. 이분은 언젠가는 이 사주상에 남자가 없는 사주. 그냥 남자만 있으면 붙으면 도망가 본다. 그런 사주. 문창성이 있으니까 뭐 음악, 무용, 배우 이런 것을 잘합니다. 초년에. 도화가 뭐 걸록도 하니까 양기비다. 양기비예요. 정력도 좋아. 겨울에 태어나죠. 뭐 금이 세계가니까 금이 뭐 샘물이 꺼짐없이 흐르지. 정력도 좋겠네. 그리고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돌아다닌다. 이 대운이 45세까지 역마대운이다. 불이 나도록 돌아다녀요. 애인하고 맨날 뭐 타향으로 돌아다니면서 뭐 그냥 섹스는 하겠지. 이재명하고 맨날 돌아다니겠죠. 사주 보면 다 나옵니다. 맨날 이재명하고 붙어 돌아다니지. 밤에 뭐 그냥 김혜경한테 안 가고 그냥 동현이하고 붙어갖고 자겠지. 진화 원숭이가 천을인이고, 아, 저기 있네. 빈이 있네. 이분이 그 모험을 하다 망하겠어요, 보니까. 모험을 하다 망한다니까. 이러다가 그냥 뭐 색정으로 망하겠는데, 잘못하면. 주색을 좀. 야, 그런데 이분이 걸록도 와야 이 복이 좀 있는 도안데, 남자들 얼굴 보고 다 반할 수 있는 그런 도안데.
비인이 있으니까 뭐 잘못하면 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운법에는 뭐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남쪽으로 가서 살면 좋은데, 잠자리 방향은 뭐 이 내 개운법을 또 알려드릴게. 뭐 운이 안 좋으면 내 동영상을 보고 개운시키면 됩니다. 81년생. 그리고 저한테 고맙다 하세요. 바람 피우지 말고 야반 도주하지 말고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북동쪽으로. 그래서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